계단이 아니야.
존나 높은데? 계단? 점심 뭐 먹지? 아.
근데 영감 받으러 왔는데 막상 와도 영감이
응. 영상?
아니었어. 먹자.
요트도 빠꾸당하고. 아. 근데 자연스러웠어. 해운대까지 오는 거. 비 안 오니까 너무 좋다.
그러니까.
응.
알다가도 결국은 모르는 게 인생사. 어떤 이들은 고민 않고 쉽게 살아.
근데 발목이 점점 아파오는.
응.
인대 이렇게 늘어났던데.
안 나왔어 아직?
아직 안 나왔나 봐. 나 보호대 안 끼고 왔는데.
아, 진짜 화장실.
미쳐버리겠다.
야, 지금 열린 거 아니야? 저기 아닌가?
아, 씨발, 어떻게 열릴 수가 없지. 세대잖아.
아이 씨발. 와, 어떻게 화장실이 없냐?
아, 씨. 이거 어디 갔어?